있는 거예요. 이제 진짜 불교에서 말하는 인생의 생사, 희노애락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책이니까. 하나님 말씀이니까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 자, 결론적으로 우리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신실한 사람이 돼요. 그럼 신실한 사람이 어떻게 있습니까? 무엇보다 첫 번째로 정직한 사람이에요. 정직한 사람이 돼야 돼요. 거짓말쟁이가 되면 안 돼요. 거짓말쟁이. 말 그대로 거짓말쟁이. 거짓말 할 수 있지, 사람이. 어? 못생긴 한 사람이 와서 나 못생겼어 물어보면, 나 너 못생겼어. 아니, 구역질러. 이렇게 말해줘? 어? 그 사람이, 그럼 자기가 못생긴 몰라서 못생겼다고 물어본 거예요? 응? 그러니까 거짓말을 아예 안 했어요. 그래서 성경에서 정확히 뭐라, 거짓말하지 말라가 아니라 십계명도 거짓 증거하지 말라. 재판 가가지고 거짓 증거해. 이 사람 누명 씌워가지고 그딴 쓰레기 짓 하지 말라 이거예요. 남 거 갈취하려고 하지도 않은 계약했다고 사기치고 말이야. 그렇게 하지 말라 이거예요. 이거. 거짓말할 수 있지. 어? 부모님이 저 뭐였더라, 요즘 사업 안 돼가지고 힘들어 죽겠는데 부모님 요즘 어떻게 잘 지내고 있어 하면은 아 힘들어 죽겠어요. 야, 야, 부모님 <laughs> 벙찌게. 예? 아 괜찮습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말해도 다 알아듣는 게요. 다 눈치채는 게 부모님 아닙니까? <laughs> 그런 경우를 그렇게 <laughs> 하는 거지. 그래. 그러니까 거짓말 아예 안 할 수 없어. 이 세상은 원래 그런 거야. 이 세상은 다 그런 거고. 어? 좋은 아침이다. 뭐가 좋은 아침이야? <laughs> 피곤해 죽겠는데. 그런 것까지 하면은, 그런데 왜 거짓말쟁이가 되면 돼. 거짓말쟁이. 근데 거짓말쟁이가 수도 없이, 진짜 수도 없이, 진짜 새빨간 더러운 가지스러운 거짓말하는 사람들 수도 없이 해서 어쩌나 그 지경이 됐어. 시작은 진짜 작아요. 시작은 아주 작았을 거예요. 설마 갑자기 무슨 마귀가 갑자기 또 콘스탄티처럼 짠 하고 하늘에 나타나가지고 너는 기독교를 대적하거라 그렇게 했겠냐고 설마. 응? 정직해야 돼요. 정직해야 돼요. 사소한 것부터 하나님께, 특히 하나님께는 그리고 무엇보다 더 중요한 거, 더 뭘 정직해야 돼? 자기 자신을 정직해야 돼요. 지가 뭐가 잘났는데. 아니, 다시 말하지만 애초에 우리가 왜 그리스도인이었습니까? 근본이 글로벌 쓰레기 되니까 그리스도인 된 거 아니에요. 좀 이 쓰레기 같은 걸 좀 뜯어 고쳐보려고. 왜 이렇게 잘난 척을 하냐? 왜 이렇게 잘난 척하고. 제가 이제 이 하나님 말씀도 왜, 여러분 하나님 말씀 왜 안 쓰는지 아십니까? 간단해요. 막 온갖 변명을 내놓죠. 결론은 간단해요. 내가 이제 하나님 말씀 이제 한글 킹제임스 성경이 진짜 하나님 말씀을 진리의 말씀에서 전파하는데 여러 사람 만났는데 결국 결론은 똑같아요. 뭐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애초부터 신앙생활도 그렇고 생각하는 것도 그렇고 하나님 따는 자세도 그렇고 하나님 말씀이 필요 없는 사람이에요. 그냥 흉내만 내고 위선적인 그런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 뭐가 필요합니까 그렇게? 거짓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에게 진실된 하나님 말씀이 왜 필요한데? 아니야.
그러니까 하나님께도 거짓말하고 자기 자신한테 거짓말하는 거예요. 완전히 실체는 걸레 누더기인데 자기는 완전히 깨끗하다. 순백의 그냥 수건이다 자기는. <laughs> 어? 누구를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수건이다. 뭐 이런 망상에 빠져있는 거예요. 실제로 더러워가지고 이 말씀의 물로 씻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올바른 그리스도인이 어떤 그리스도입니까? 신실한 그리스도인이고 큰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어떤 그리스도입니까? 정직한 그리스도인인 거예요. 정직한 그리스도인 또 어떤 그리스도입니까? 거짓말쟁이면 안 되는 거예요. 입만 열면 거짓말. 제가 놀란 게 뭐냐면, 진짜 놀란 게 뭐냐, 이 많은 사람들이 배경을 타겠지만 어떤 사람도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둔 적이 없습니다. 진짜 수도 없이 경고를, 수도 없이 이렇게도 저렇게도 막 하고, 심지어는 나쁜 일도 생기고 뭐 재앙도 닥치기도 하지만 막 특히 바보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병신 완전히 그냥 공개적으로 병신을 만든 거예요. 멍청하다고 다 밝혀져가지고 병신을 만들어버린 거예요. 하나님께서. 망신을 주는 거예요, 그냥. 왜? 정신 차리라고. 회개하라고. 수도 없이 그 발람의 교리를 만든 게 개 마귀 새끼 발람. 어? 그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그랬는데 끝까지 발람의 교리라는 이상한 사이비 교리를 만들어가지고 말이야. 유대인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말살하려고 했던 그 가진 하나님께 때려 죽여버렸잖아요. 열받아 화가 나. 그리고 발람의 교리라는 말을 공식 성경이 공식 용어로 만들어가지고 악명이 자자하게 아주 악질 악명이, 아 발람의 교리 발람. 이거는 변명이 없이 아주 악질 쓰레기라고 하지 공식 인정한. 수많은 죄인들이 있지만 그 죄상에 대해서 이렇게 공식화된 발람의 교리라고 공식화된 사람은 거의 유일하다시피. 어? 거의 유일하다시피. 거의. 물론 이제 몇 명 있긴 한데 이놈이 멸망하기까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파멸하기까지 맞아 죽기까지 얼마나 수도 없이 진짜 막 심지어 나귀가 이 말을 살살살 동물이 말하는 거 본 적 있으니까 앵무새 말고 어? 아 저기 동물이 따지는 거 봤어요? 왜 나 때려 새끼야? 어? 왜 나 때리는데? 그러니까 네가 내 말 안 듣고 그냥 주저앉고 안 가고 막 그래서 때린 거 아니야? 야 임마 내가 너 타고났잖아 새끼야 임마. 어? 새끼야 임마. 어? 내가 수십 년 더 타고났는데 그동안 이런 적 한 번 했었어 새끼야. 그러면서 막 따지는 거야. 나귀가 <laughs> 말 인간 아니야, 하인도 아니야, 마귀가 막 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일 없었는데 그때 천사가 딱 나타나더니 새끼야, 천사도 새끼야 너 왜 나귀 때리는 새끼야? 어? 내가 죽이려고 막 칼 들고 서 있었는데 나귀가 너 구하려고 그런 거 아니야 새끼야? 어? 하면 새끼야, 어? 네가 만약에 나귀가 그래서 뭐라고 진짜 진짜 쪽팔 진짜 수치스럽게 뭐라고 그러죠? 나귀가 만약에 그렇게 안 했으면 지금쯤 분명히 나는 너를 죽이고 나귀를 살렸을 거야 새끼야 하면서 나귀한테 고마워 새끼야. 절을 해도 모자랄 판에 어? 아, 물론 성경 본문이 이렇게 안 돼 있지만 그냥 그 세상에서 제일 현명하고 똑똑하다고 온 세상 칭송을 받던 선지자가 있는 대로 개망신 나귀하고 천사한테 쌍거리로 그냥 어? 망신을 당한 거예요. 개망신을 당한 거예요. 어?
나귀가 그냥 말하는 게 아니라 이게 왜 다른 데 시켜면서 <laughs> 갑자기 막 기어 대드는 예? 이런 완전히 천지가 개벽하는 진짜 네, 솔직히 표현을 이거 왜 이게 대단한 기적이냐니까 성경에는 죽은 사람을 살리는 기적은 생각보다 많이 나와요. 여러 번 나와. 엘리사도 살렸고 엘리야도 살렸고 물론 예수님이 당연히 살리고 베드로도 살리고. 근데 나귀가 말을 해? 어? 동물이 말을 해가지고 그것도 따져. 너 새끼야, 너 똑바로 못해 새끼야. 동물이 그러는 거는 <laughs> 내가 성경 공부를 덜 해서 문제. 이거밖에 없어요. 내가 아는 한도에서. 오직 발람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셨으면 이런 게 보여줘. 그냥 가는 게 벼락 번쩍 끼고 무슨 제우스 벼락을 번쩍 끼고 아 그래서 바지에서 식물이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오직 사랑했으면 나귀가 말을 그래서 모르겠다. 이 미친 짓을 막으려고 나귀가 말을 하겠다고. 왜냐 얘는 아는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 어떤 민족이든 알면서도 기억하는 거야 그냥. 하나님 축복을 받은 민족인 걸 알면서도 기억하는 거예요. 얼마나 그게 눈이 그런 게 눈이 어뒀으니 그런 욕심 탐욕이. 다 이게 핵심입니까? 진짜 수도 없이 경고를 내리고 진짜 하나님께서 노력과 정성을 다한 그 징책을 내리는 거예요. 막 책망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도 안 통해. 그런데도 안 통해. 그냥 별의별 수단을 다 했는데도 안 통해. 왜? 인간이 그게 인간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깨닫게, 아, 나도 저런 놈이니까 조심해야지. 나도 저런 쓰레기, 진짜 마귀 같은 짓을 할까 봐 진짜 두려운 거예요. 이런 걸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 저는 그런 놈입니다. 살려주십시오. 저는 저 사람보다 더 잘난 것 같습니다. 똑같은 놈입니다. 살려주십시오. 이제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정직하게! 정직하게. 그래야지 악에서부터 구원을 받는 거예요. 구하는 거예요. 어? 그래야지 악에서 구원을 받는 거예요, 진짜. 그 죄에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이미 구원받은 사람이 지옥에 안 간다고 아직 교만해져가지고 말이야. 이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구원받으니까 저렇게 한다고, 어? 구원고리에 대해서 이제 조롱하는 조롱거리가 기회를 빌미를 주는 거예요. 왜 이 다윗이 그 우리아 사건 때 저주를 심하게 받았냐면 하나님을 대적할 빌미를 줬다고. 조롱할 수 있고 대적할 수 있고 빌미를 줬다. 이거 그러니까 정신 똑바로 차려 인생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론 뭐냐? 결론이 뭡니까? 정직해야지. 에? 특히 누구에 대해서 내 자신이 죄인이고 가증스러운 지금도 여전히 죄성에 사로잡혀서 하나님 대적하는 마귀적인 사람이라는 걸 인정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야지 뭔가 변화의 시작이 되는 거지. 인정하라고 뭘 변화해. 이대로 쭉 가는 거지 그냥. 그럼 여러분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는 거죠. 그래서 회개가 필요한 거예요. 자신을 돌아볼 줄 아는 거예요. 하나하나 자기를 따져봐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진정 올바른 그리스도의 자세인 겁니다.